예, 여러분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어, 이번 힘단원을 배우고 있는데 힘단원에 대한 실험을 집에서 할 수 있는 실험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유월 팔일 날 등교함으로 아직까지 시간이 어, 온라인 학습을 더 해야 되는데 어, 집에서 어떻게 간단하게 힘 관한 실험을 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 중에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실험 중에서 먼저 부엌에서 부력 실험을 한번 알아볼게요. 준비물은 다음과 같아요. 먼저 물을 담을 수 있는 통이 필요하죠. 물을 담을 수 있는 통, 이건 선생님 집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병, 이거 상표가 보여서 죄송하지만 저는, 저는 방송국이 아니니까 생수병이 필요해요. 생수병, 빈 거, 다 먹은 거. 예. 그리고 플라스틱, 모든 그릇이 다 되는데 제가 플라스틱을 추천하는 이유는 플라스틱은 안전해서 어, 플라스틱이 필요해요. 부력 실험을 먼저 해볼게요. 당연히 부력 실험이므로 예, 부력은 물과 같은 액체, 기름도 액체, 이렇게 액체 속에 물체가 들어갔을 때, 어, 뜨려고 하는 성질, 뜨려고 하는, 어, 힘이라고 했으니까 액체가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큰 통에 물을 담았어요. 그리고 먼저 페트병, 오백 밀리리터짜리 페트병을 가지고 물에 넣는 거예요. 이게 떴죠? 먼저 위에 놓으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떠요. 하나 알아둘 사실, 떠, 떠 있다는 뜻은, 떠 있다는 뜻은 아래 방향으로의 중력과 윗방향의 부력이 같았을 때이에요. 그 소리는 이 상태에서 부력이, 부력, 요 상태에서 이 페트병이 느끼는 부력이 이 페트병의 중력과 현재 같아요. 어, 부력이 얼마인데 같을까요? 이때의 부력은 잠긴 물에 잠긴, 물에 잠긴 부피 때문에 나타나는 부력이에요. 사실 이 부력이 지금은 그렇게 큰 부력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넣어보면 힘이 더 세지죠. 중요한 사실은 이 손이 느꼈을 때 널, 넣을수록 더 센 힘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넣을수록 더 센 힘이 느껴지는 거예요. 넣을수록. 넣을수록 더 센 힘이 느껴져요. 여러분들이 이건 직접 다 해볼 수 있어요. 넣으면 넣을수록 더 센 힘이 느껴진다. 그리고 물 위로 나오면 힘이 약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물 위로 나오면. 이게 부력 실험의 첫 번째, 빈 페트병을 가지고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빈 페트병이 이런데 만약 페트병 안에 물이 들어가면 어떨까요? 제가 빈 페트병이라고 했으니까 페트병의 뚜껑을 열고 실험을 해보면 되겠죠. 잠시만 기다려 보시면 페트병의 뚜껑을 열어서 적당량의 물을 집어넣을 거예요. 많이 말고 한 반 정도 집어넣을게요. 반 정도 집어넣었죠. 그리고 이 페트병에 뚜껑을 닫고 똑같은 실험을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어떻게? 이번에도 예, 이번에는 일단 떠 있는 상태를 볼게요. 예, 물에 많이 잠겨 있죠. 물에 많이 잠겨 있으니까 음, 부력이 이때의 부력과 이때의 중력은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 중요한 사실. 오, 이때의 중력이 얼마일까요? 이번엔 더 무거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중력이 크네요. 그럼 부력이 더 크네요. 어? 물, 잠겨 있는 건데 부력이 더 커요? 뭔가 이상하겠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잠겨 있는 면적이, 잠겨 있는 요 부피, 물속에 잠겨 있는 부피가 아까보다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부력이 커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넣어봤으면, 아, 이번에는 물을 제외한 나머지 부피가 적거든요. 물을 제외한 나머지 부피가 적으니까 아까 전보다 부력이 작게 느껴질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힘을, 힘의 대소관계를 파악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이렇게 부력을 알아보는 거랑 두 번째, 이 통으로 부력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게 배 모양이잖아요. 배 모양이니까 이렇게 떠서 부력이 되는데, 사실, 사실 지금은, 지금은 이 통에, 이 플라스틱 통의 질량이 십이라면 부력이 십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물을 적당량 집어넣어서 놓으면 아까보다 많이 잠기게 되겠죠? 많이 잠기게 되겠죠? 뭐 잠긴 것만큼 부력이, 어, 물을 더 많이 넣었으니까 증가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물의 질량까지 합쳤으니까 이 전체 질량이 십보다 커서 한 이십이라고 하면 부력도 이십이 돼서 그 이십사, 십과 중력 이십과 부력 이십이 같아서 물에 뜬 거예요. 그러면 전체 부력은 이 전체 부피가 물을 부력이 엄청나게 큰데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물이 들어가기 직전, 물이 들어가기 직전까지가 얘 최대, 어, 요만큼, 요만큼 질량과 같은 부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찜질방이나 목욕탕에 가서, 대중목욕탕에 가서, 어, 이렇게 거꾸로 해서 하는 이런 장난들을 많이 쳐봤을 때, 이때 공기가 나오면 공기가 나오면 손이 느껴지는 요 끌려가는 힘이 작아지는 것을 느낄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이 안에 물이 차 있으니까. 공기가 나온 것만큼 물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부력이 아주 크게 느껴지고, 공기가 나오면 공기가 나온 만큼 물이 들어갔으므로 부력이 작게 느껴지겠죠. 그래서 부력에 대한 실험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부엌, 요리할 수 있는 요 공간, 아니면 목욕탕에, 목욕탕에 물을 받아놓고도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학습지에 보면 부력에 대한 실험 간단하게 어, 실험하는 장면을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린 다음에 부력에 대한 크기를 계산하는 문제가 있을 테니까 학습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